자, 박정희는 공산주의자였다. 자, 박정희 전 대통령 얘기할 때 항상 빠지지 않고 나오는 게 공산주의자였다라는 거예요. 남조선 노동당이라는 공산주의 단체가 있어서 실제로 지금 시기 보면 46년에서 49년이죠. 그러면 대략 언제쯤이에요? 미군정 때부터 있던 거야. 미군정. 남한의 미군정. 광복 이후에 직후에 한 달 정도 지나서 미군이 이제 통치하는 미군정 시기가 있었고, 북한에는 소련 군정이 있었습니다. 북한은 좀 소련 군정이 짧았어요. 김일성이가 바로 이제 잡아가지고. 자, 요 시기에 공산주의자가 진짜 어마무시하게 많았습니다. 북한에만 공산주의자가 있던 게 아니에요. 남한에도 공산주의자가 어마무시하게 많았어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수많은 사람들이 공산주의가 뭔지도 잘 몰랐어요. 근데 공산주의를 좋아했어. 왜? 김일성이가 나중에 북한에 가가지고 독재를 하면서 수많은 사람들 숙청하고 이런 거를 알 턱이 없어, 저 때는. 그냥 지금 내가 못 먹고 못 살잖아요. 일제강점기가 끝난 직후고 2차 세계대전이 끝난 직후입니다. 못 먹고 못 살고 정말 정말 찢어지게 가난했던 한반도의 수많은 국민들이 가난하고 힘든 시기였어요. 여기다 대고 공산주의자들이 와가지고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여러분, 여러분들은 친일파 땅부자 양반 가문 그들이 지금까지 착취해왔기 때문에 이렇게 가난하게 사는 겁니다. 우리 모두 함께 새로운 사상, 새로운 국가 건설, 공산주의 지상낙원으로 함께 나아갈 수 있는데 저 기득권을 쥐고 돈줄 쥐고 있는 것들 때문에 못하는 겁니다. 이러면서 막 선동을 졸라 하는 거야 막. 그러니까 유행할 수밖에 없는 거야 당시에 이게. 김일성이를 좋아하고 뭐 스탈린이 누군 몰라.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그냥 내가 지금 못 먹고 못 사는데 듣기에 좋거든 저게. 그러니까 공산주의가 실제로 실패할지 망할지 뭔지 보지도 못했던 시기고 그랬던 거잖아요. 그리고 일제강점기 때는 일본이 이 공산주의자들을 족쳤었어요. 위대한 천황폐하에 대해 일본 제국을 칭송하고 빨아제끼면서 가야 되는데 어디 무슨 공산주의라는 그따구 얘기를 하느냐. <laughs> 공산주의는 그냥 일본한테는 반란 세력인 거야. 그러니까 이제 잡아 족친 건데 얘네도. 근데 공산주의자들을 족치던 일제가 빠졌잖아요. 빠지자마자 이제 죽어라 설쳐대는 거야 공산주의자들이. 득달같이 기어 나와가지고 맛조개 마냥. 자, 근데 문제가 뭐냐? 우리나라가 미군정 시기였잖아요. 그러면 우리나라의 남한만의 단독 정부가 수립되기 전까지는 미군이 사실상 통치를 하고 있는 건데 저 공산주의자들이 설치고 퍼지는 거를 막아야 되는데 미군이 저거를 적극적으로 막지 않았어요. 왜? 모스크바에서 열린 미국, 영국, 소련의 3개 국가의 외무장관회의, 외무상회의라 그래서 미국, 소련, 영국의 3상회의, 모스크바 3상회의라고 합니다. 저거를. 요게 열리고 있었어. 45년 12월 16일에서 12월 26일까지잖아요. 요 시기가 될 때까지는 소련과 미국이 협상을 해야 되는 거야. 저기서 뭘 협상을 했냐면은 이제 2차 세계대전이 끝났다. 끝나고 나서 전 세계의 질서를 어떻게 이제 자리 잡게 할 것이냐. 소련도 알고 있고 미국도 알고 있던 게 뭐예요? 이제 전 세계의 질서와 힘의 어떤 그 응집력을 가지고 초패권 국가가 될 어떤 그 대결 구도를 가질 나라는 미국과 소련이구나. 우리 둘이서 이제 해먹을 건데 이 과정에서 우리 미국에 유리하게끔, 소련에 유리하게끔 2차 세계대전 이후에 그 전후 배상과 여러 상황들을 정리를 해야겠는 거야. 미국은 미국대로 자기들한테 유리하게 이제 협의를 하려고 하고 소련도 자기들한테 유리하게 얘기를 하려고 했겠죠. 이제 그런 걸 했던 게 모스크바 3상회의예요. 근데 여기 안에 한반도에 대한 얘기도 껴 있었어요.
한반도 얘기만 한 게 아니고 저 모스크바 삼상회의에서 여러 가지를 했는데 한반도 얘기도 껴 있었어. 한반도에 대해서 어떻게 이제 처리를 할 것이냐. 자, 근데 이 과정에서 만약에 미군이 이거를 미국과 소련이 협상하는 중에 한반도에서 미군정이 자기들 멋대로 공산주의자를 막 잡아 족쳤어. 그러고 싶지 않은 거예요. 소련과 대화가 좀 스무스하게 협상이 잘 되게끔 만들려면은 함부로 조금 튀는 행동을 미국도 하기가 부담스러운 거야. 그래서 좀 자제를 하고 가만히 있던 거야. 공산주의자들 설치든 말든 내버려 두자 일단. 일단은 협상에 집중해야 된다. 근데 초반에 내버려 뒀는데 지금 보면은 이 모스크바 삼상회의가 좀 개판이 나요. 예, 대화가 잘 안 돼요. 그래서 1946년 되니까 미군정이 공산주의자를 닥치는 대로 조져요. <laughs> 처음에 45년도에는 잘 안 잡아. 그래서 46년도 되고 나서는 이제 닥치는 대로 잡아 조져요. 미군정도 같이 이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남한에 있던 공산주의자 얘네들도 빨치산 행동 게릴라하고 어디서 주워왔는지 총 들고 설쳐대고 이 난리도 아니었어요. 이 시기에 박정희는 남한의 육군사관학교의 전신인 당시 조선경비사관학교를 나와서 이제 다시 군인이 되어 있었다. 자, 근데 남한에서 미군이랑 조병옥 박사 같은 당시에 이제 경무국장입니다. 지금의 경찰청장 같은 거죠. 경무국장이었던 조병옥 박사나 이런 사람들이 미군이랑 같이 박헌영 같은 공산당에서 높은 사람들 있잖아. 얘네들 체포하려고 막 난리도 아니었어요, 막. 그러면서 얘네가 어? 니네가 이렇게 우리를 탄압해? 그러면서 이 남한에 있던 공산주의자들이 다 같이 모여서 46년 9월에 총파업이라는 거래요. 이 총파업이 뭐냐면 다 같이 모여가지고 들어눕고서 시위하고 뭐 여기저기 들쑤시고 댕기고 그런 거야, 얘네가. 근데 박정희 대통령의 셋째 형 박상희 씨가 있어요. 박정희 대통령 고향이 어디야? 구미죠, 구미. 경북 구미. 그 구미에서 유명한 공산주의자였어요. 근데 이 양반이 1946년 10월에 갑자기 사망해요. 왜? 아까 앞서 말한 것처럼 46년 9월 총파업이 있었고 이 총파업을 진압하는 과정에서 이제 죽은 거예요, 이 박상희 씨가. 자, 그러면서 이제 이런 박상희 씨가 죽을 정도로 이제 대대적으로 저 총파업들 공산주의자들 잡아 조지니까 이 공산주의자들이 다 같이 모여요. 46년 11월에 원래는 파가 좀 나뉘어져 있었어. 그룹이 여러 개로 나뉘어져 있었는데, 야, 우리 지금 흩어져 있을 때가 아니다. 다 잡아 조지고 있지 않냐. 빨리 다 같이 모여서 통합하자 해서 만들어진 게 남조선 노동당이야. 근데 이제 박상희 씨가 죽었다 그랬어. 박정희의 친형 박상희 씨도 이제 구미에 살고 있었잖아요. 여기에서도 이제 공산주의자 토벌하는 과정에서 박상희 씨가 죽었는데 중요한 게 뭐냐? 이때 박상희 씨가 죽었을 때만 해도 박정희는 공산주의에 대해서는 잘 몰랐을 것으로 추정돼요. 박정희라는 사람이 여기저기 살아온 행적들을 여러 가지 볼 때 내가 공산주의라는 이념에 심취해가지고 이제 살아가야겠다라고 생각할 가능성이 높지가 않아요. 별로. 관련된 대화를 하거나 증언이 있거나 이런 것도 너무 없어도 너무 없어요. 공산주의 관련된 얘기를 한 것도 별로 없어요. 오로지 박정희라는 사람은 사실 본인의 성공, 본인이 돈을 벌고 본인이 집안을 일으켜 세우고 본인이 위로 올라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에 고민이 어마무시하게 많던 사람이지 이런 공산주의 체제 이념에 대해서는 잘 몰랐을 가능성이 높다. 자, 근데 박정희 자기 친형이 죽었잖아. 친형이 공산주의자였다. 이게 별로 중요하지 않았을 것이다, 박정희한테. 내 형이 공산주의자라서 죽었구나. 아, 안타깝다. 난 공산주의자가 아닌데. 이런 심정이 아니라 어차피 공산주의는 일반 서민들한테 뭐 그렇게 나쁜 건가?
왜 저렇게 난리지? 중앙정부에서? 그 정도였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 당시에는. 어찌되었든 이 공산주의는 당시에 혹할 만한 그런 사상이었다고 봐야 돼요. 당시 50년대, 40년대 사람들이 잘 모르니까. 그래서 박정희는 미군정 그리고 이승만, 조병옥 같은 저 반공주의자들이 내 형을 죽였다. 아무 잘못도 없는데 너무나 소중한 형, 나를 잘 챙겨주던 그 형, 나의 형 박상희를 죽였다. 저 사람들이 아무 이유 없이. 그러니까 내 형이 공산주의라서 죽였다 이런 거보다도 저 사람들이 내 형을 죽였다가 더 강력하게 작용했을 가능성이 높다. 박정희에게. 이래서 정치병 빠져서 역사 공부하면 안 돼요. 이런 걸 몰입하고 추정하려면 좀 쓰잘데기 없는 이념을 좀 벗고 공부를 해야 돼. 자, 아무튼 이제 박정희라는 사람은 자기의 형이 죽고 나서 공산주의 같은 거 염두하지 않고 저 나쁜 미군정 조병옥 박사 이런 사람들이 내 형을 죽였다. 요것 때문에 열받아 있었을 가능성이 높다. 그 상황에서 남조선 노동당에 가입을 해요. 이후에 자기의 형이 죽고 나서 남조선 노동당에 가입을 한단 말이야. 여기서 이제 박정희가 공산주의자였다는 말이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야? 저 박정희라는 당시 남한의 군인이 공산주의자 단체인 남조선 노동당에 가입을 한 건 알겠는데 가입해서 얼마나 열심히 활동을 했는가? 뭘 했는가? 이게 지금 중요한 거잖아요. 그죠? 박정희가 공산주의에 빠져서 남조선 노동당에 가입했다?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여러 정황이 그런데 일단 가입한 타이밍 자체가 박상희 씨가 죽고 나서예요. 10월 6일에 박상희 씨가 죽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46년 11월에 생긴 거예요. 남조선 노동당은. 박정희가 가입한 시기는 박정희의 친형인 박상희 씨가 죽은 이후로 봐야 돼요. 그래서 저 가입한 이유가 본인의 형의 죽음과 관련이 되어 있을 것으로 졸라게 강력히 추정됩니다. 물론 이 얘기도 있어요. 박정희가 사리사욕, 그리고 본인의 생존 본능, 본인이 성공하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사람, 이런 게 있었던 사람이니까 공산주의가 당시에 남한에서 유행을 많이 하고 있었으니 공산주의가 실제로 남한에서 많이 퍼져가지고 공산주의 국가가 성립되면은 거기서 한 자리를 꿰차려고 그러기 위해서 공산주의에 가입한 거 아니겠느냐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하필이면 그 타이밍이 박상희 씨가 죽고 나서 한 달 뒤다? 아, 글쎄요. 이런 추정에 뒷받침을 할 만한 증언과 정황 증거가 없어요. 정말로 공산주의가 유행하는 게 좋아가지고 공산주의 가입하려고 했으면은 왜 박상희 씨가 죽을 때까지 가만히 있었냐는 거지. 그건 또 뭐라고 설명을 할 거냐는 거예요. 자, 그렇게 박정희라는 군인이 남한의 군인으로 있으면서 남조선 노동당에 가입된 상태, 이 상태로 시간이 흘러서 1948년까지 가요. 1948년 4월 3일에 제주도에서 그 유명한 제주 4.3 사건이 일어납니다. 제주도에서 남로당 애들이 또 설쳐된 거예요. 그러면서 수많은 일반 시민들 선동해서 또 여기저기 들쑤시고 댕기고 이지한 거예요. 그러자마자 당시 반공 멸공의 진심이었던 조병옥 박사 같은 경무국장과 미군정에서 시민이고 뭐고 간에 상관없다. 그냥 공산주의자들하고 같이 피켓 들고 설쳐댔으면 다 잡아줘라. 죽여도 상관없다. 이런 강력한 오더를 내립니다. 그러면 이제 멸공이나 반공에 이제 빠져가지고 반공주의자로 살아가시는 이분들이 아, 저건 옳게 된 생각이다. 공산주의자도 그럼 때려 죽여야지 저거를 뭐 살려두면 어떡할 거냐 뭐 이러는데, 여기서 이제 이걸 우리가 또 알고 넘어가야 돼요. 너무 이 이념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있어요. 조병옥 박사를 포함해서 굉장히 많은 멸공 반공 사상을 가진 사람들이 45년, 46년, 47년에도 있었어요. 이 사람들이 왜 반공주의자였을까? 분명하게 하나 말씀드리면 대전제가 뭐였어요?
한반도에는 공산주의자가 더 많았어요. 제가 보기엔 그렇습니다. 분명한 뭐 통계나 그런 건 없었을지 몰라도 고위층 아닌 이상 일반 서민들 사이에서는 공산주의 저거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공산주의 사상에 너무너무 심취하진 않았더라도 공산주의 뭐 딱히 나쁜 건 아닌 것 같은데 요 정도 생각을 가진 사람들은 졸라게 많았다고 봐야 된다. 근데 왜 조병옥 박사를 포함한 수많은 사람들이 반공주의자였을까요? 솔직한 얘기로 저 양반들이 친일파거나 재산이나 토지가 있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김일성이가 북한에서 친일파, 부자, 재산 있는 것들 다 잡아 조지고 국가에서 이제 <laughs> 몰수한 다음에 국민들한테 나눠주고 막 이런 짓을 한다는 게 소문이 팽배했어. 근데 공산주의가 퍼지면 자기들 다 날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공주의자들이 그래서 일반적으로 재산이 어느 정도 있는 편이었어요. 대부분이 그랬어. 기득권도 있고. 근데 북한에서는 공산주의자들이 친일파 출신의 재산 좀 있는 사람들 뭐 이런 애들 다 잡아 조지니까 막 본인들이 살아가고 살아남고 지켜내기 위해서는 멸공을 해야 되는 거야, 이 사람들은. <laughs> 솔직한 얘기로. 예, 그런 게 있었어요. 기득권을 가지고 재산을 좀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1940, 50년대에 우리나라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이런 것 때문에라도 공산주의를 싫어할 수밖에 없었던 게 있다. 그리고 공산주의를 채택하면은 뭐 당연히 이제 국가가 망하니까 그렇게 했을 거 아니냐? 그거는 모를 일이었어, 당시에는. 1940, 60년대만 해도 북한이 남한보다도 잘 살 때예요. 근데 그거를 뭘 어떻게 알고 북한이 언제 어떻게 되고 소련이 언제 붕괴될 줄 알고 그걸 1940, 50년대에 공산주의 국가들은 언젠가는 망할 수밖에 없다. 이거를 그 사람들이 예측을 다 하고서 일부러 반공을 했다? 그거는 내가 볼 땐 합리적이지 않아. 자, 아무튼 간에 제주 4.3 사건이 시작이 됩니다. 조병옥 경무국장과 미군이 이제 강경 진압을 이제 주장을 하고 오다를 내려요. 그래서 제주도로 실제로 이 남한에 있는 군대를 직접 보내서 경찰력 말고 군대로도 저 사람들을 조지자, 이런 오다가 이제 나와. 이때 군까지 동원해서 저 제주도에 가가지고 민간인이고 공산주의자고 다 잡아 죽인다고 하니까 군인들도 공산주의에 심취한 사람들이 꽤 있었어요. 아까도 말했지만 공산주의가 워낙 많이 퍼져 있었어. 군인들도 공산주의자가 많았어. 워낙 유행이었으니까. 이상할 게 아니죠. 근데 이 사람들 중에 여수 순천에 있던 공산주의자 군인들이 제주도로 남조선 노동당 척결하려고 중앙정부에서 군인을 보낸다고 하니까 반란을 일으켜요. 요게 1948년 10월 중순말 여순 사건이라고 얘기합니다. 여수 순천 줄여서 여순 사건이라고 해요. 10월 19일이니까 미군정이 끝나고 이승만 정권이 들어선 지 한 3달밖에 안 됐을 때예요. 이 여수 순천의 공산주의자 군인들이 반란을 일으키고 몇몇 일부 시민들은 거기에 합류도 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공산주의자들이 막 선동질하고 그 짓거리 하면서 이제 일반 시민들도 일부 참여하게 된 거죠. 이걸 또 강경진압. 조병옥 박사 같은 사람이 또 야, 일반인이고 다 그냥 공산주의자들 빨갱이들이니까 다 잡아 죽여 그냥 이러면서 이제 오다를 강력하게 내려요. 이 반란을 이제 조졌어. 진압을 했어요. 근데 진압을 하는 과정에서 남조선 노동당에 가입한 남한에 있는 사람들의 명단이 있는 거야.
이걸 얘네들을 진압하는 과정에서 이 명단을 확보한 거예요. 경찰이. 이승만 정부의 경찰이. 근데 이 명단을 보니까 박정희가 있던 거야. <laughs> 당시 박정희 소령이었습니다. 그래서 박정희 소령이 체포가 돼요. 실제로 체포가 돼요. 그리고 순순히 아, 나 가입했었다. 그리고 순순히 이제 체포돼서 자백하고 남로당 조직을 잡아들이기 위해서 필요한 정보라든가 이런 수사에 협조하는 거를 다 해주면서 다 불었대요 또. 자, 근데 이 과정에서 박정희 소령이 체포돼서 이제 수사를 받았을 거 아닙니까? 박정희 소령을 수사했던 사람들의 증언에 의하면 남로당에 가입했느냐를 물어봤대요. 그 수사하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내 친형 박상희가 죽고 나서 장례를 치러야 되니까 내가 구미로 내려갔다 급하게. 근데 당시 남로당의 핵심 군사 책임자인 이재복이라는 사람이 내 가족들을 돌봐주고 위로해주고 있었다. 그걸 보고 형의 원수를 갚기 위해 난 남로당에 가입해야겠다고 생각했다 라고 얘기했다는 거야. 이거에 대해서 그 언론인 조갑제 씨, 이 양반이 박정희에 대한 그 자료를 굉장히 많이 그 확보하시고 굉장히 많이 공부하신 분이에요, 나름. 근데 이 조갑제 언론인은 박정희는 기존 질서에 대한 저항, 반항, 개혁 의지가 과거부터 있었기 때문에 남로당 같은 진보적인 것을 잘 맞는 선택이었던 것 같다. 그래서 선택을 아마 하지 않았겠냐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근데 간다효가 보기에는 자기 친형이 죽은 거에 대한 분노가 있는 사람이었어요. 공산주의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사람이었어요. 자기 친형이 갑자기 죽었다고 해가지고 갔더니 미군정과 어떤 그 반공주의자들이 자기 형을 죽였대. 난 공산주의 잘 모르고 내 형이 공산주의자든 말든 간에 내 형을 죽인 들이 짜증나. 분노가 들이찼어. 근데 남로당에 있는 사람들이 내 형을, 내 가족들을 잘 보살펴주고 있었어. 내 형 장례도 막 도와주고 있었고. 그거를 보고 굉장히 그들에 대한 호감이 생겼을 가능성이 높고, 일단 첫 번째로 공산주의에 대해 잘 모르지만 그냥 그 공산주의자들 남로당 사람들에 대해서 호감이 생겼을 가능성이 난 좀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면서 아, 내 형에 대해서 언젠가 복수를 하려면 일단 내 형을 도와주고 있는 우리 형의 동지들, 이 남로당에 내가 가입을 하고 그러는 게 맞겠구나, 이 정도 생각이 아니었겠냐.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 물론 이거 사람마다 다르게 볼 수 있는 부분이에요. 이거 증언에 의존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좀 그 정도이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리고 또 뒷받침하는 게 여러모로 이 양반의 젊은 그 1940년대 중후반에서 요 시기에 박정희라는 사람이 공산주의 사상 괜찮은 것 같다, 좋은 것 같다 이런 얘기를 막 하면서 돌아다닌 사람도 아니에요. 그런 증언도 별로 없어요. 있지도 않아. 찾기도 힘들어. 그래서 여러모로 공산주의에 심취해서 남로당 가입했다, 이거는 좀 제가 볼 땐 좀 아닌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든다는 거죠. 그리고 이 양반이 <laughs> 체포된 다음에 남로당 애들 잡아조지려면은 요런 데 가면 되고 여기엔 어떤 가 있고 이러면서 자기가 아는 모든 걸 다 술술 다 불었대요. 본인이 정말 공산주의에 심취했으면은 저렇게 행동하는 게 맞냐는 거예요. 아무리 내가 공산주의에 심취를 했는데 체포가 됐더라도 그래도 양심의 가책 있고 공산주의를 퍼뜨려야 된다라는 그 신념이 있었다면은 저렇게 하는 게 맞냐는 거지. 그런 것도 좀 의문이에요 사실. 그리고 체포되자마자 전향서를 썼어. 너 공산당 할 거야 안 할 거야? <laughs> 이러니까 이제 공산당 안 할게요 하고서 바로 전향서를 써.
바로 즉각적으로 행동을 당하기 때문에 그렇게 깊이 있게 공산주의에 대해서 심취되어 있던 건 아닌 것 같다. 그리고 5.16 때 T야 T. 정말 T of T야. 그렇게 설계와 계획 이런 거에 계산에 철저한 사람이 박정희인데 이런 사람이 단순하게 그렇게 뭐 잡혀가지고 뭐 술술 불고 뭐 이런 것도 좀 이해가 잘 안 되고 그렇습니다 저는. 그러니까 이렇게 계획적인 사람이 아무 생각 없이 공산주의에 가입해서 멍하니 있었다? 이것도 이해가 안 돼. 그러니까 별 생각이 없었다. 공산주의에 대해서 별 생각과 감정이 없기 때문에 남로당의 가입 명단에는 있었지만 공산주의에 대한 활동은 또 별로 안 했다는 거야 이 사람이. 아까 앞서 말한 그 여수 순천 사건, 여순 사건이죠. 여기에 박정희 소령이 해당되던 것도 아니잖아요. 그냥 저 여순 사건이 일어나고 나서 저 여순 사건 반란한 공산주의자들을 잡아 족치는 과정에서 남로당 명단이 확보가 됐는데 그 명단에 박정희 소령이 있더라 해서 잡힌 거잖아. 박정희란 사람은 이런 여순 사건 같은 반란에 가담한 사람도 아니란 말이에요, 박정희는. 그리고 요런 얘기가 있어요. 언론인 조갑제 씨께서 그분이 이제 직접 최창윤 씨라는 사람을 만나서 인터뷰를 했대요. 최창윤이 누구냐면 박정희의 군 선배인데 북한으로 갔던 사람이야. 월북이 아니고 나는 이제 북한의 공산주의가 좋은 것 같아서 북한으로 가서 살게 하면서 북한에 간 거예요. 이제 그 38선 그어지기 전에 갔는데 월남을 한 거야. 그리고 북한의 실상이 야 가보니까 별거 없더라 이거 공산주의. 아이 개 같은 거 그냥. 박정희 너도 뭐 남조선 노동당에 뭐 가입은 되어 있는 걸 알고 있는데 너도 그냥 걔네랑 그냥 선 긋고 이제 아예 그냥 발 빼라. 요런 말을 최창윤 씨가 또 했다는 거야. 그런 일도 또 있었다는 거지. 박정희는 북한에 간 사람이 아닙니다. 정말 공산주의에 대한 환상이 있는 사람이었으면 애초에 38선 그어지기 전에 북한으로 갔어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근데 오히려 박정희의 군 선배가 북한에 있다가 월남을 했잖아. 북한에 또 없다고. 자, 그리고 이게 가장 저는 좀 분명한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승만 정권입니다. 이승만 정권은 강력한 반공 멸공의 진심이에요. 그 이승만 정권 때 박정희 소령이 재판을 한 겁니다. 그죠? 처음에 검찰이 사형을 구형해요. 법원에 얘한테 사형 때려주세요라고 하는 게 구형이죠. 법원이 처음에 박정희 소령한테 무기징역을 때려요. 근데 그 다음 재판에서 10년으로 감형이 되고 그리고 몇 달 뒤에는 석방이 돼요. 자, 여기서 이제 백선엽이 나와. 백선엽 장군, 우리나라 군인이었는데 친일파였던 사람이에요. 아까 그 앞서 말한 간도 특설대, 이 간도 특설대에 들어가 있던 사람이 백선엽이야. 이 양반은 그래서 친일 행적 그 한 명단에 들어가 있어, 이 양반은. 자, 아무튼 이 백선엽 씨가 이제 여기서 나오는 건데, 이 양반이 이 법원에 가서 박정희 소령을 처벌을 면해달라. 이 사람 참 그 유능한 사람이고 우리 대한민국에 필요한 사람이다. 이렇게 막 얘기를 해가지고 도와줘서 박정희가 석방이 된 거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거는 사실 그거만으로 나왔다고 보기가 좀 어려운 게 있어요. 백선엽이랑 군인이 가가지고 뭐 얘기한 것도 도움이 됐겠지만 뭐 이런 거지. 백선엽이 친일파 간도 특설대 있던 사람이라서 같은 친일파였던 박정희를 도운 거 아니냐.
근데 요것도 아닌 게 백선엽이랑 박정희는 별 사이가 아니에요. 접점이 없어. 접점이 아무 사이도 아니야. 솔직한 얘기로. 뭐 같은 뭐 만주 쪽에 있었다. 아 그러거나 말거나 다른 부대야. 만주군관 선후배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아니 그럼 만주군관 선후배 뭐 다 친하게 지내고 다 무조건 빨아줘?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지 그게. 그래서 별로 그렇게 접점이 있는 사이가 아니에요. 그리고 법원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당시 재판장들, 박정희 소령에 대해서 재판했던 재판장들의 증언에 따르면은 박정희라는 사람이 남조선 노동당 명단에 있었던 건 맞는데 남로당 활동을 한 게 없다. 이 사람이 명단에만 있을 뿐이지. 그래서 내려갔다 이 말이야. 그 재판장들도 또 그렇게 증언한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백선엽이라는 친일파 출신이 같은 친일파인 박정희를 도와주려고 선처를 해준 것만으로 박정희가 석방된 거다. 아 글쎄요. 그거는 저는 솔직한 얘기로 조금 합리성이 떨어진다고 봐요. 그리고 석방이 됐는데 어떻게 되느냐? 강제 전역을 당합니다. 그러니까 석방이 됐을 뿐이지 우리나라에서 군인으로서 남로당에 가입되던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모든 거를 괜찮으니까 넌 계속 군인해, 이게 아니에요. 강제 전역을 당해요. 박정희가 소령에서 실업자가 돼, 백수가 돼, 백수가 다시 민간인이 된 거예요. 자, 근데 당시 이제 육군본부의 정보국장이었어요. 정보국장이면 지금 우리나라의 국군 정보사령부의 정보사령관 정도 되는 자리입니다. 백선엽이라는 육군본부의 정보국장이 박정희를 데려와요. 데려와서 너 우리 정보국에서 일해라. 그래가지고 이제 정보국에서 일을 시켜. 근데 군인으로서 다시 복직을 시켜준 게 아니에요. 박정희는 분명하게 강제 전역을 당했어요. 군인이 아니야. 근데 군무원으로서 <laughs> 민간인으로서 내 곁에서 일을 해라. 이제 그 얘기를 한 거예요. 그 얘기를. 근데 왜 저렇게까지 도와줬느냐. 저희가 만주군관학교의 선후배 사이라서 도와준 거다. 박정희가 만주군관의 모든 선배와 모든 후배와 친한 사람이 아닙니다. 실제로 그랬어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일본인도 섞여 있었기 때문에 뭐 단순하게 그냥 뭐 선후배니까 도와줬다 이렇게만 얘기하기가 어렵습니다. 솔직한 얘기로. 그리고 당시에 오히려 백선엽이라는 사람이 만주군관 선후배니까 그냥 도와준 게 아니고 백선엽 장군의 회고록 중에 이런 게 있어. 똑똑하고 총명한 군인으로서 재능을 갖고 있는 사람을 난 내 곁에 두고 싶어서 계속 함께하고 싶어서 데려와서 썼다. 근데 이 얘기 이전에 찢어지게 가난했던 1940, 50년대는 내 친구들, 내 인맥, 내 학연지연 혈연이 엄청나게 중요했을 때예요. 의지할 게 그거밖에 없거든. 경찰들도 비리의 온상이라서 민간인들 중에 누구는 봐주고 누구는 계속 조지고, 공무원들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내가 의지할 수 있는 거는 인맥, 학연, 지연, 혈연밖에 없는 시대였거든요. 그래서 백선엽이라는 사람이 박정희라는 사람을 이 기회에 한번 도와주고, 박정희를 도와줌으로써 박정희가 나중에 큰 일을 하거나 나중에 이제 열심히 살 사람인 것 같으니까 같이 친하게 지내서 나쁠 게 없는 좋은 사람으로 판단을 해서 이 사람을 일부러 도와줬을 가능성도 높다. 왜냐하면 만주군관 선후배라서 도와줬다고 얘기하기에는 남로당에 가입된 사람을 함부로 쉴드 치잖아요. 그러면은 저 새끼 빨갱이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이런 시대상을 다 이해를 하고 봐야 돼. 백선엽이라는 사람이 박정희라는 남로당에 가입했던 사람을 저렇게 쉴드를 쳐주면은 저 새끼 종북좌파인가 보다. 괜히 이런 의심을 받을 시기예요, 저 때가. 그런 걸 무릅쓰고 왜 도와줬냐는 거지. 그게 설명이 돼야 되거든요. 근데 뭐 만주군관학교 선후배라서 도와줬다. 나는 이건 너무 좀 약한 거라고 봐요. 만주군관학교에서 그 선후배긴 했는데 군관학교 졸업하고는 접점이 없어요. 졸업하고 나서는 겹친 게 없어, 이 둘이서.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내 생각에는 백선엽이라는 사람이 실제로 당시에 좀 사람 보는 눈이 있어서 친일파긴 했지만 간도특설대에 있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 보는 눈이 있어서 박정희라는 사람이 언젠가는 큰 일을 할 사람인 것 같다라는 느낌을 뭐 자기가 받았든 뭐든, 그래서 이 사람을 좀 내가 곁에 도우면 좋을 것 같다, 이런 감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저는 오히려 좀 있어요. 오히려 백선엽이라는 사람보다 박정희는 좀 군관학교 안에서 좀 유명했지. 왜냐면 공부를 잘했으니까. 조선인 출신인데도 막 수석 졸업하고 막 이런 게 있었으니까 예과에서. 오히려 백선엽은 조금 덜 유명했지만 박정희는 유명했던 그런 느낌이었겠어요. 그쵸? 자, 그래서 백선엽 당시 육군본부 정보국장이 박정희를 군무원으로, 민간인인데 이제 군에서 일하게 해준 거지, 데려왔는데 거기서 육사 8기생들을 만나요. 박정희 대통령은 육사 2기죠. 2기생인데 8기생들을 만나. 누구? 김종필 씨와 이후락 씨를 만납니다. 만나서 친해져요. 그리고 이 육군 정보국에서 일하면서 시간이 좀 지나니까 백선엽 장군이 이제 그 육군 정보국장에서 내려오고 다른 데로 가요. 그리고 새로운 정보국장이 와. 그게 누구였냐? 장도영 씨입니다. 5.16 쿠데타 때 얼굴 마담했던 장도영 씨예요. 이때 정보국장이. 그런 게 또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박정희가 깜빵에서 나와가지고 정보국에서 이제 민간인으로서 군무원으로서 일을 하게 되면서 이제 시작을 하는데 그로부터 1년 뒤에 6.25가 터집니다. 김일성이가 이제 남침을 해요. 6.25 전쟁은 대한민국 전체가 박살날 위기였어요. 근데 요거를 계기로 또 박정희는 소령으로 복귀가 됩니다. 군인이 모자랐거든요. 대한민국이 위기였거든요. 그래서 온갖 이유 때문에 나가리 됐던 군인이고 이고 싹싹 긁어 모아가지고 다시 꽂아라. 다시 소령으로 복귀를 합니다. 그래 50년 7월에. 운이 좀 좋아. 여러모로 운빨이 좀 있어요. 그리고 나서 뭐 두 달 만에 중령 진급하고, 그리고 몇 달 만에 또 대령 진급하고, 한 1, 2년 뒤에는 준장 one star 되죠. 59년도 3월에는 소장이 된 거예요. 이제 박정희 소장 two star 59년 3월에. 나중 가서 장도영 씨랑 같이 이제 5.16 쿠데타 일으키고 나서 장도영 씨 나가리 시키죠. 나가리 시키고 이제 셀프 대장이 돼요. Four star. <laughs> 난 소장이 아니라 four star! <laughs> Two star에서 3스타 건너뛰고 바로 four star. 씹어졌습니다. 오케이. 씹어졌습니다. 두 배 이벤트. <laughs> 셀프 진급이지, 셀프 진급. 자, 그러다가 이제 이 국가 재건 최고회의 의장으로서 self four star가 되고, 그러는 과정에서 이제 그 이후에 63년 10월이 되면은 제5대 대통령 선거가 치러지게 된 것이다. 박정희 후보 대 윤보선 후보가 맞다이를 까게 되는. 자, 근데 이 과정에서 윤보선 후보 측에서 네거티브를 했다. 여수 순천에서 공산주의자 군인들이 설쳐댔던 그 여순 사건, 여순 반란 사건 관련자가 현재 정부에 있다. 박정희 의장이 공산주의자라는 건 아니지만 의심스럽다. 이념 공격을 합니다. 그래서 공산주의를 졸라게 싫어했던 멸공과 반공의 진심이던 사람들이 저 5대 대통령 선거 때 윤보선 후보를 훨씬 많이 뽑아요. 이게 5대 대통령 선거의 결과입니다. 보면은 북한이랑 가까운 지역이었던 서울, 경기, 강원, 충북, 충남 다 윤보선이 앞서요. 다. 서울은 65%야. 경기도 56%, 강원도 49%, 충북 48%, 충남 49.4예요. 근데 영호남 제주도로 가니까 박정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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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정희야. 전부 다 박정희가 앞서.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었어요 지금? 특히 제주 4.3 사건이 있어서 제주도는 무려 69.88%가 박정희 후보를 뽑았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었을까요? 이거를 보고 이상한 이념에 대한 그 관념을 가진 사람들은 호남도 과거엔 보수였다. 개소리를 자꾸 해. 이런 이상한 소리가 나오는 거야. 애들한테 그렇게 교육하면 절대 안 돼요. 당시에 양민학살이라던가 멸공 이런 반공주의자 때문에 양민학살을 당하고 그런 경험이 있었던 지역들, 물론 서울 경기도 그런 경험은 있었지만 그 경험이 최근이었고 특히나 대대적으로 일어났고 그리고 북한하고 거리가 꽤 멀고 빨갱이로 몰아지는 거에 대해서 노이로제가 걸려있던 지역들, 그 지역들일수록 박정희를 뽑은 거예요. 왜? 윤보선 후보 같은 강력한 반공주의자가 당선이 되면, 윤보선 후보 같은 북한에 대해서 막 반공 멸공 부르짖는 사람이 당선이 되면 언제 또 이승만 정권처럼 양민학살했지 모른다 우리를. 이런 거에 대한 관념이 있으니까 박정희 후보를 뽑은 거야. 자기들도 죽을까봐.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보수라서 박정희를 뽑은 게 아니에요. 오히려 박정희가 뭐 지금의 기준으로 보수라는 느낌이 아니야. 저 대선 때는. 절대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이념 구도를 머릿속에 처박고 살면은 역사 공부 백날 해도 소용이 없어요. 이상하게 해석하게 돼 자꾸. 그래서 남한을 절반으로 뚝 잘라서 서울, 경기, 강원, 충청 여기는 싹 다 윤보선, 영호남과 제주도는 박정희, 이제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리고 당시에 윤보선 후보를 지지하던 국회의원, 민정당의 김삼환 국회의원이 윤보선 후보를 지지하는 연설을 할 때 이런 말을 합니다. 부산, 대구는 빨갱이가 많은 곳입니다. 김일성이가 만약에 부산, 대구에 가면은 그 사람들은 김일성이한테 만세를 부를 사람들도 많을 겁니다. 이렇게 유세를 해요. 저 사람이. 그 정도야. 호남도 보수였으니까 박정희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절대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뭐 대구는 뭐 보수고 옛날부터 아 그런 그것도 개소리야. 정치꾼들에 의해서 DJ와 박정희 정권이 가면 서로 맞다이 까면서 선거 전략상 네거티브를 하면서 이상하게 호남은 진보화되고 이상하게 그 영남만 뭐 보수화되고 이런 느낌으로 만들어진 거야. 만들어진 거. 박정희가 보수야 무조건, DJ는 무조건 진보고, 그렇게 그냥 구도를 만든 거예요. 만들면서 그렇게 된 거지 그전엔 그런 게 없던 시절에는 저런 느낌이었다. 그래서 반공주의자들에 대한 트라우마, 그 사람들 때문에 또 내 가족이 죽으면 어떡하지, 내 이웃이 죽으면 어떡하지라는 트라우마가 있는 지역, 그런 지역일수록 더욱더 박정희 후보를 뽑은 것이다. 즉 그 당시에 박정희 국가재건최고회의 의장은 반공멸공의 아이콘이 전혀 아니었다. 그렇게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제5대 대통령 선거 결과가 나왔어요.
박정희 후보 간신히 이겼어. 내가 볼 때 저거는 박정희 국가재건최고회의 의장에게 유리했던 선거예요. 군인들을 대동했고 별짓을 다 했을 거거든. 군인들에 대해서는 최소한 이제 자기들 멋대로 이제 뽑게끔 했을 거란 말이죠. 박정희 후보가 유리했는데도 불구하고 46.64%, 윤보선 후보 45.09였어요. 간신히 이긴 거야, 간신히. 박정희 후보가. 자, 이렇게 제5대 대통령으로 박정희 대통령이 당선되고 1963년 12월부터 임기가 시작되는데요. 자, 박정희 정부가 시작되면서 가장 유명한 경제정책이 뭐예요? 경제개발 5개년. 이 경제개발 5개년 사실 박정희 대통령이 가장 먼저 만든 게 아니었습니다. 누가 먼저 만들었냐? 박정희 소장이 장도영 씨와 쿠데타 일으켜서 1년도 안 돼서 사라졌던 장면내각. 장면내각이 이미 경제개발 5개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인생동반자 좋키 한미성형 피부과 박경민 화이팅컵에 당근 간다효 후원자 부추 vs 더 월드 은빛 마술사 까노넨 갱다 최영인 수리성 그로스커 경선촌노 시우필 러블리 20 정현리 함영태 더더더 칠레 홈런볼 저지방 우유맛. 이건 재밌을지도 몰라.